안녕하세요. 가족치료 전문가 이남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가족치료를 통해서 보면 이제 가족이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고, 구조적인 문제이던 기능의 문제이던 이런 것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가족치료를 찾게 되는데, 그 변화가 과연 가능할까? 또 가능하게 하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 가능하지 않다면 무엇이 변화를 거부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가족이 변화를 거부하는 힘은 뭐냐면 대표적인 게 이제 가족 안에서의 삼각관계를 예를 들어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유명한 그 삼각관계가 있어요. 불행하면서 동시에 안정된 삼각구조. 불행하면 불안정할 것 같은데 아주 안정된 삼각구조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머니와 자녀가 연합해서 한 패가 되어 있고 아버지가 왕따가 되는 구조인 거죠. 이 구조는 갈등 관계가 부자 관계도 갈등 관계, 부부 관계도 갈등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모자 관계가 연합이 되어 있으면서 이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두 사람은 항상 달콤하게 한 팀이 되어 있고 한 사람을 배척하면서 심리적인 안정을 갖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가짜 친밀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가짜 친밀감을 통해서 어머니는 남편과의, 그러니까 아버지와의 갈등을 견디는 거죠. 불안을. 왜냐하면 아버지에 대한 불만을 얼른 이제 아들한테 얘기하면서 해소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 아들은 이제 어머니의 편에 가서 위로를 해주면서 아버지랑 점점 멀어지는 구조가 되는 거고, 이런 구조가 만들어지면 그 다음 단계, 다음 세대에서는 어떤 영향이 있냐면, 여기서 아들이었던 이 사람은 결혼을 할 때 이미 배우자가 있는 채로 다른 배우자를 고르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또다시 삼각관계가 형성이 돼요. 이 삼각관계에서 보면 지금 아주 돈독한 어머니와의 관계가 있는데 여기를 배신하고 새로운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해서 같이 관계를 좋게 만든다 그러면 이 아들의 입장에서는 아주 굉장히 내적인 갈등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머니와의 연합을 끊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니까 결국은 아내와의 갈등을 만들어내요. 아유, 엄마, 나 와이프가 해준 거 보면 음식이 맛이 없어. 아니면 나 이런 걸 하는데 정말 이해를 못 하겠어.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머니를 아주 간접적으로 위로해요. 난 당신한테 아직도 충성해요. 마치 지금 서로 얻은 그 배우자가 좋은 것만 누리는 거에 대한 불공평을 이제 조금 회복하려는 그런 시도를 하게 되는 거죠. 이런 구조들이 서로 맞물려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 다음 단계에서는 또 어떻게 되겠어요? 이 아들의 부인, 며느리는 남편과의 관계가 가까워지지 않으니까 다시 어떻게 돼요? 자녀랑 연합하게 되는 거죠.
예, 자녀랑 연합해서 또 그들을 끌어다가 자기 편으로 만들고 또 아버지를 미워하게 되고 3대에 걸쳐서 계속 같은 구조가 대물림이 되는 거예요. 이런 관계에서 우리가 구조를 변화시킨다라는 거, 이런 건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것을 너무 독립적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되고 변화가 가능하려면 항상 위아래로 딸려 있는 것을 동시에 생각하면서 구체적인 실천을 해야 돼요. 그리고 너무 큰 변화, 궁극적으로 뭐 어머니를 끊고 당신은 아내를 선택해야 되고 이쪽 가족에 더 충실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은 너무 좀 무거운 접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오히려 이제 변화를 가능하게 하려면 어떤 접근들을 하냐면, 네, 이렇게 변화가 어려운 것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변화의 시작이라고 해요. 네, 남편은 정말 안 변할 거예요. 왜냐하면 남편이 정말 어머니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충성심, 또 너무 많이 고생한 어머니에 대한 그런 좋은 마음들이 있어서 거기를 배신하는 것은 불가능할 거예요. 그러나 조금 바꿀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분명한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에요. 그는 배우자 역할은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의 이제 그 개념 정리를 다시 해주는 거죠. 그리고 아내와의 관계에서는 아내를 잘해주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보다 사실은 그냥 아내와 파트너십을 유지하기 위한 실천들을 찾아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가벼울 수 있어요. 변화를 위해서는 우리가 그 가족치료에서 수용이라는 개념을 항상 동반해서 설명을 해요. 오히려 변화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함으로써 많은 변화가 이루어져요. 왜냐하면 이제 여기서 이제 수용이 만들어내는 변화가 어떤 거냐면 시어머니가 항상 불만이에요. 뭘 하더라도 탐탁지 않아요. 만두를 빚어도 이렇게 빚으면 안 된다. 뭐 떡국을 이렇게 썰면 안 된다. 모든 게 어머니의 기준으로 다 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인은 시어머니한테 가서 뭐 하기가 싫은 거죠. 그래서 자꾸 안 가게 되고, 안 가게 되면 또 부부 갈등이 만들어지고 이런 거였는데 수용을 한번 우리가 해결책으로 찾아봤어요. 자, 시어머니가 한번 찾아뵈면 어떤 잔소리를 하시나요? 그랬더니 잔소리가 리스트가 쫙 나오더라고요. 예, 들어가면 일단 옷차림부터 체크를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뭐라 그러세요? 그 다음에 애들 데려온 거 보고 또 뭐가 잘못됐다고 그러세요. 정리한 거 갖고 뭐라 그러세요? 뭐라 그러세요? 이런 것들이 쫙 리스트가 나와요. 리스트가 나온 거를 미리 예상해 보는 거예요. 예상해서 그 다음에 이거 어차피 나올 거니까 이건 내가 수용하는 부분이니까 예상하는 게 나오면 체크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 자체가 정말 원치는 않았는데 그러니까 많은 변화를 만들어내요. 예전에는 좀 한마디도 듣기 싫었거든요. 이제 이번에 아무 비난하는 얘기 안 들어야지 하고 딱 준비를 해갔는데 또 한마디 들어요. 그럼 마음이 무너지죠. 그러나 이미 예상하고 갔잖아요. 우리 시어머니가 할 수 있는 잔소리 리스트. 가능하면 여기다 내가 한 20개 예상했다 그러면 적어도 15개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15개 이상으로 나오면 내가 나한테 선물 하나 줘야지. 스타벅스 커피 한 잔 마셔야지. 내지는 뭐 해야지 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오히려 시어머니의 그런 그 지적이나 비난에 대해서 내가 들을 때 태도가 다르겠죠. 그전엔 찡그리고 피하고 싶었지만 지금은 반갑죠. 오히려 기다리고 있죠. 이러는 순간 사실은 어머니와 며느리와의 상호작용이 바뀌는 거예요. 시어머니와 나와의 게임이 아니라 나와 나와의 게임이 되는 거죠. 나는 예상했고 나는 알아맞혔어. 많이 알아맞혔으니까 나는 내게 상을 줄 수 있어. 지금 시어머니에서 벗어나서 뭔가 이 재밌는 나만의 게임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 그 며느리는 스트레스를 덜 받고 그다음에 거기서 어머니와의 부정적인 상호작용으로 휘말리지 않게 되는 효과가 있죠. 그전에는 한마디 하고 찡그리고 도망가고 그러면 또 쫓아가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비난을 했는데 밝게 웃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전에 내가 싫어하는 며느리의 반응이 안 나오니까 악순환이 더 이상 돌아가지 않는 거죠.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이제 변화를 꾀할 수가 있어요. 이제 변화를 가능하게 하는 방법들은 이런 뭔가 아주 사막이 되어 있는 그 땅을 비옥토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그 거대 프로젝트가 아니라 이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아주 사소한 일상들을 변화시키는 이런 작업들이 굉장히 유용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방법 중에 제가 이제 제안하는 방법 중에 뭐가 있냐면 내가 반응 생각하지 않고 관계에 적응한다 생각하고 긍정적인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늘 실천을 한 10개 정도 할까? 우리 아이와의 관계가 늘 갈등 관계이고 삐그덕거리는데 아이에 대해서 한번 칭찬을 한번 해볼까? 내가 칭찬을 하루에 10개씩 한번 해볼까? 이건 나의 계획이고 나의 실천이에요. 그냥 이것만 하는 거예요. 반응 생각하지 않고. 이런 것들이 이제 관계를 좀 변화할 수 있는 거고요. 가능하면 또 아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관점을 달리 해볼 수도 있는 거죠. 아, 이거는 아이가 너무 산만해. 아, 이거는 불성실해. 이런 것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 아이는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는 아이야. 이 에너지를 넘치는 에너지를 가지고 이렇게 잘 뛰어노는 아이야. 아, 그러면 이 아이가 에너지는 있겠다. 또 관심을 조금 어디로 돌려주면 더 이 좋은 행동들을 할 수 있을까? 이러면서 또 어떤 새로운 실천들이 나오겠죠. 이런 방향으로 우리가 또 변화를 꾀하는 것도 한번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관계를 만족시키고 행복을 찾아가는 방법 중에 ritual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떤 분은 저녁에 그 아이가 집을 이제 나설 때 항상 나 간다! 라고 소리를 지른다고 해요. 이거 얼마나 좋은 ritual인지 몰라요. 예, 그냥 아주 간단하지만 아이가 갈 때 나 나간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도 하나의 이 가족이 가지고 있는 의식인 거죠. 그리고 어떤 분은 남편이 퇴근하고 돌아오면 누구 왔어? 당신 왔어? 하고 반긴다고 그래요. 이런 것들. 이거 사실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거의 1분도 안 걸리는 실천들이잖아요. 아주 작은 실천들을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 이 반복이 맞는 아주 굉장히 좋은 유쾌한 느낌들, 행복한 느낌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왜 크리스마스만 되면 크리스마스 캐롤을 들으면 왜 가슴이 몽글몽글거리죠? 그 행복감이 확 엄습하죠. 이것이 같은 의식이 계속 반복되면서 요 자체가 가지고 있는 정서가 아주 좀 달라진 거예요. 이제 어떤 남자 내담자였는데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아버지가 굉장히 권위적이었고 어려웠고 철든 다음에 아버지랑 얘기를 해본 적이 없대요. 그리고 아버지랑 대화가 필요하면 어머니를 통해서 했대요. 네. 근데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신 거예요. 그랬더니 아버지와의 관계가 너무 서먹서먹해지고, 그러나 아버지가 이제 연로하셨으니까 보살펴 드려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대요. 자기는 너무 어색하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도 이해가 되죠. 그런데다 대고 거기다 아유 그래도 잘하세요. 좀 자주 찾아뵈세요. 이건 너무 상투적인 설명이죠. 아이디어를 내보니까 ritual을 통해서 하나 해결책이 나왔어요. 한 달에 한 번은 아버지랑 반드시 사우나 가기. 아버지랑 반드시 목욕을 가서 아버지 등 밀어드리기. 예. 요거를 하니까 아버지와의 관계가 다시 재형성이 되는 거예요. 크게 얘기하지 않더라도 아버지의 부자간의 정을 나눌 수가 있고, 아버지는 그 시간을 기다리고, 본인도 아버지가 이렇게 해드리면서 좀 마음에 내가 아버지한테 잘한다라는 좀 기분 좋은 마음이 들고, 이게 규칙적이어야지 ritual로서 의미가 있는데 ritual이 규칙적이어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한 달에 한 번 만남이지만 실제로는 한 달 내내 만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한 번 만나고 헤어지지만 아버지 아시거든요. 오, 한 달 뒤에 또 올 텐데, 아, 그때 우리 아들이랑 어떤 얘기 나눌까? 네, 뭔가 많은 준비들이 되겠죠. 이게 이제 조금 더 잦아도 괜찮죠. 조금 더 편안해지면 일주일에 한 번 다른 ritual을 만들어도 되고, 이런 방법들, 이런 것들도 이제 가족 안에서 좋은 어떤 변화를 꾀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좋은 ritual들을 잘 살펴보시고 좋은 ritual이라면 계속해서 잘 활용해 보시고요. 또 지금이라도 새롭게 필요한 ritual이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평생학교.